이거는 어디 공산품 연구하는데 이런 데서 나 스카우트 가야 돼. 자, 제가 직접 만든 매콤 불고기, 간장 불고기, 뒷다리 아닙니다. 앞다리, 앞다리 비싼 거 같이 먹고 살자고요. 존경합니다 여러분, 아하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재료는 뭐든지 상관없습니다. 중요한 건 요거 한 가지. 정말 많은 분들이 한 번씩은 드셔보셨을 텐데 아주 고소한 참깨 드레싱입니다. 이거 드시면 고기 못 먹어요. 뻥이야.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
오늘은 이 눈앞에 보이는 뭔가 화려해 보이는 이거에 현혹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
절대 현혹되지 마소.
풀은 풀일 뿐 그냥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. 풀 원하는 대로 준비하시고, 이번 레시피는 그 일본 그 드레싱 중에서 보면 그 큐피 드레싱인가? 그 진짜 한번 먹어봤더니 너무 맛있는 거야. 어, 이건 따라잡아서 영상을 공개해드려야겠구나 하고, 똑같이는 못하겠지만 거의 비슷하고 맛있는 수준, 어쩌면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. 그건 짜거든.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번 소스는 베이스가 마요네즈예요. 마요네즈. 근데 딱 귀찮은 작업 딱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. 한 번만 가르겠습니다. 갈아야 돼. 이건 어쩔 수 없이 갈아야 돼요. 그래도 아무리 귀찮아도 정말 맛있으니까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양파 오십 그램, 사과 오십 그램. 사과 없으면 어떻게 한다? 그냥 사과 주스 넣으시면 됩니다. 저는 사과가 마침 있어서 마늘 삼십 그램 넣어줍니다. 갈 거는 요것만 갈면 돼요. 근데 이렇게 갈면 뻑뻑해서 못 가르니까 우린 여기다 뭘 넣냐? 맛술 넣으시면 됩니다. 맛술, 미림, 미향 등등 그런 거 맛술 넣으시면 되고, 하나, 둘, 삼 테이블스푼 넣겠습니다. 그리고 닫고 갈아줍니다. 가능한 한 곱게 갈으시면 되고, 사과 껍질은 까실 필요 없습니다. 귀찮아. 귀찮으면 우리의 적. 그냥 깨끗이 씻으세요. 그렇게만 하셔도 충분합니다. 요걸 덜고 요 분량 그대로 메인 재료 가장 먼저 마요네즈를 넣어줍니다. 마요네즈 어느 브랜드든 상관없이 컵으로 한 컵 싹싹 긁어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정확한 계량을 위해서. 제가 안 긁는 이유는 저는 귀신이니까. 사실은 설거지 한 번 더 하기 싫어서 두 컵 넣어줍니다. 이건 무조건 맛있으니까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만드세요. 여기에 진간장, 양조간장 뭐든 좋습니다. 뭐 일본의 기본을 갖고 있으니까 뭐 기꼬만 갖고 있으면 그런 거 넣으셔도 되고, 뭐든지 뭐든지 원하시는 간장, 국간장 빼고 둘, 셋, 넷, 사 테이블스푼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분명히 조선간장 되나요? 중국간장 되나요? 등등등등 많이 나오겠지만 넣든가 말든가. 여기에 설탕입니다. 설탕은 반 컵 넣어줍니다. 반 컵. 아, 망했다. 망했어. 제가 하나 까먹었습니다, 여러분. 설거지는 우리의 적이기 때문에 설거지를 안 해야 되는데, 저 같은 애들 똥멍청이라고 하죠. 똥멍청이. 여러분은 이걸 꼭 반대로 하셔야 됩니다. 여기다가 지금 참깨를 갈겠습니다. 참깨. 물기가 없이 갈아줘야 얘네들이 잘 안 붙는데, 아, 이 멍청이. 볶은 참깨입니다. 볶은 참깨 반 컵을 넣어줍니다. 절구에다가 빠튼가 칼등으로 누르셔도 상관없어요. 전혀 관계는 없는데 그러면 이미 어려워지잖아. 이거 인제 끼우는 거 싫어하냐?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참깨는 부셔줘야지 굉장히 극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 그냥 통깨하고 이렇게 갈은 참깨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냥 이런 식으로 완전히 곱게 갈으셔도 돼요.
그리고 부어줍니다. 역시나 수분이 살짝 남아있었는지 옆에 부분이 어, 그래도 괜찮아. 괜찮았어. 그리고 여기에 거의 마지막 재료예요. 고소한 맛. 참깨를 더 극적으로 살리기 위해서 참기름. 향이 좋을수록 당연히 좋겠죠. 엄마가 집에서 짜준 소주병 그런 거. 그거 저 아직도 못 갖고 왔네. 이대로 일단 저어줍니다. 이 고소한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하는 진동을 해. 설탕이 잘 녹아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잘 녹지 않잖아요. 그래서 다 어느 정도 저어놓고 덜 녹았어도 냉장고에 넣어놓고 하루에 삼 일 숙성시켰다가 한번 젓든가 흔들기만 해도 설탕 남아있는 거 거의 볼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숙성은 중요하다. 하루에서 삼 일. 아, 마법의 가루를 안 넣었네. 그 공산품을 먹어보면 마법의 가루의 맛이 진동을 해요. 야, 이건 나보다 더하다. 얘는. 그 개발자는 저보다 더한 마법을 사랑하는 것 같더라고요. 우리는 얼만큼을 넣어야 할지 여기서 찍어 먹어보고 안 넣어도 될 것 같지만 넣겠습니다. 마법의 백색 가루 미원입니다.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을 넣겠습니다. 요거 넣고 간이 살짝 부족한 것 같아. 간장을 하나, 둘 더블로 넣겠습니다. 그게 상당히 짭조름했기 때문에 더 비슷하기 위해서는 셋, 넷. 처음부터 사 테이블이 아니고 팔 테이블스푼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같아요? 아부장이 같아요? 넣으시면 됩니다. 잘 저어줍니다. 잘 저으셨으면 다시 찍어 먹어봅니다. 이거 공산품보다 더 맛있는데? 진짜 고소하네. 혹시나 해보고 싶은데 양파, 사과 이런 거 갈고 싶지 않다, 그런 분들도 계실까봐 말씀드리자면 양파, 사과, 마늘 이거 빼도 백 퍼센트 맛있어. 그 대신 간장은 사 테이블스푼으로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진짜로 공산품처럼 살짝 짭조름하다? 요대로 해서 비벼보겠습니다. 카피는 진짜 좀 잘하는 것 같아요. 저는 토마토, 오이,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꽃맛살. 꽃맛살이 이런 거에 또 어울려요. 이 사이사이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소스 같은 것도 잘 먹고 그래가지고 잘 어울린다. 저는 여기다 드레싱 반 컵 넣겠습니다. 반 컵이면은 요 양에는 상당히 많은데 안 많은 게 뭐냐? 저는 밑에다가 양상추를 좀 깔았습니다. 욕망껏. 이렇게 해서 그냥 얹어주고 남은 드레싱을 여기다 뿌려줍니다. 그리고 괜히 뜬금포로 사과 아까 갈다가 원래 남는 게 있었다 그러면은 대충 사과 자른 거 꽂아줍니다. 사과나 배나 이런 거 깎아놓고 색깔 안 변하게 하는 법은 설탕물 타가지고 거기다 넣어놓으시면은 안 변해요. 그리고 아예 과일 색깔을 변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그 분말이 있어요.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인터넷에서 그렇게 치면은 바로 나오실 것입니다. 거기다가는 넣어놓으면은 하루고 이틀이고 색깔 아예 요만큼도 갈변 현상이 없어요. 자, 맛이 어떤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 한 입 먹어보자면 일단 꽃맛살이랑 오이를, 꽃맛살은 뭐 그냥 먹어도 무조건 맛있는 거잖아 이건. 어, 이건 진짜 맛있다. 이거는 어디 공산품 연구하는데 이런 데서 나 스카우트 가야 돼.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 이 정도 맛이면 솔직하게 말씀드려가지고 오늘은 고기 없어도 돼. 뻥이 아니야. 음, 어. 간도 그렇고 진짜 좋다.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이가 있을 때는 저 같은 마늘을 뺄 것 같아. 이 지금 이게 한 삼 일 정도 숙성이 되고 나면 마늘의 향이 톡톡 튀지 않고 분명히 어우러지겠지만 아이들한테는 약간 그 매운맛이 살짝 올라올 수 있다. 저한테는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근데 이거는 어른, 나 같은 어덜트의 입장이고 마늘은 조절을 하든가 빼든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소스가 진짜 완벽해. 밑에 양상추에도 지금 아까 넣었던 소스의 양이 간이 잘 맞아 떨어집니다. 짭조름하게 드실 거면 더 넣으시면 되는데 그냥 먹어도 되지 않을까? 토마토는 뭐 음, 진짜 맛있어. 오늘도 미모의 손님한테 맛을 보라고 제가 진짜 먹어봐. 내가 거짓말하는지 한번 드셔보시죠. 오이하고 토마토 골고루 먹어야지. 한 개씩 먹는 걸로.
그렇지. 좀 어색했지만 젓가락을 던지는 것까지 앞으로 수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용량 줄이지 마시고 그냥 하셔도 충분히 한 열두 시간이면 다 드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요리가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. 갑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직접 만들어서 포장까지 다 해서 보내드리는 윤달식당, 뭐 반찬, 밀키트 이런 거 제 식당에서 하는 것만 궁금하시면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밑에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보면은 제 링크가 있습니다. 거기 들어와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많이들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.